요즘 학교엔 이런 것도 있다고? 탑 세븐 입시덕후. 요즘 학생들 주제 추천해줘라. 요즘 학교 뭐 달라진 게 있으려나 했더니 특이한 게 꽤 많더라고요. 나 공칠인데 요즘 학교에 이런 게 있다고 할 정도로 신박한 것들 많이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라. 후! 으, 이게 뭐야? 여러분은 지금 학교 사물함에 박제당한 생화학 무기를 보고 계십니다. 탑 세븐 우유 급식. 흰 우유와 제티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흰 우유를 필수로 마셔야 했던 시절, 왠지 학교에서 먹으면 더 맛없게 느껴지는 흰 우유를 조금이라도 맛있게 먹기 위해 이런저런 이템을 준비하곤 했었죠. 하지만 요즘 학교에서는 애초부터 내가 먹고 싶은 메뉴를 골라 신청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요거트에 민초까지 진짜 다양하네요. 옛날엔 색깔 우유 나오는 날만 손꼽아 기다리곤 했다는데, 근데 지금도 건강을 위해 흰 우유를 제공하는 학교가 많긴 하다더라. 후! 야, 볼 차러 가자. 탑 육 친환경 운동장. 운동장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몸 좀 풀어보자 하고 조금만 뛰어다니면 사막 뺨치는 모래폭풍이 일어나던 흙 운동장, 전속력으로 질주하다가 자빠지면 무릎 다 까졌던 인조잔디 스탑! 요즘은 친환경 운동장이 대세입니다. 유해물질이 가득한 우레탄 대신 마사토나 잔디로 운동장을 만든다고 해요. 운동하기 편하게 축구, 야구, 육상 라인까지 그려져 있는 건 옵션. 우리 학교는 아직 올드한 운동장이라고요. 점점 친환경 운동장이 많아질 거라고 하니 조금만 기다려. 후! 이 영상 안 본 사람 있어? 없어도 보고 와. 탑 파이브 한복 교복. 교복은 시대별로 이렇게 다양한 변천사를 보여줬죠. 요즘 교복은 얼마나 발전했나 봤더니 더 과거로 내려가 버렸습니다. 한복이 교복으로 재탄생했다는 소식은 다들 한 번쯤 들어봤죠? 작년 시범학교에 이어 올해도 이십오 개의 교가 새로 한복 교복을 입게 된다고 하네요. 리사이클링 소재에 카라티, 후드티까지 디자인도 한껏 업그레이드 됐다는데 저번보다 예뻐 보이는 건 기분 탓인가? 후! 칠판 당번 나와! 저를 부르셨습니까? 탑 포 스마트 칠판. 학교와 무구한 역사를 함께했던 칠판도 많은 변화를 거쳐왔는데요. 지우개를 팡팡 털어야 해서 주변의 기관지를 괴롭히던 오리지널 분필 시대부터 싹 지우고 나면 물이 줄줄 흐르던 물백묵, 자꾸만 마커 똥이 남던 화이트보드까지. 하지만 이제 칠판도 스마트한 세상입니다. 스텝 일 자동 지우개. 판서를 아무리 빽빽하게 해도 지우개가 한번 쓱 지나가면 깔끔. 사각지대까지 지우려고 낑낑거리면서 까치발 할 일은 없겠군요. 스텝 이 전자칠판. 오잉? 칠판 열면 나오는 모니터 말이냐고요? Nope. 아예 싹 전자기능이 들어간 스마트 칠판입니다. 와, 우리 학교 이거 쓴다는 친구들 댓글로 후기 남겨줘라. 후! 얘들아, 컴퓨터실 이동. 탑 쓰리 컴퓨터실. 옛날 학생들은 컴퓨터실 가면 본체 전원부터 turn on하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쌤 몰래 공도 튀기고 눈싸움도 하고 양심껏 한컴 타자 연습도 한판 와다다 즐겨주면 박스만한 컴퓨터가 금세 따뜻해지곤 했었죠. 하지만 요즘 유니크한 컴퓨터실에서는 신기한 풍경을 볼 수 있다는데요. 자판을 뽑아버릴 수도 없는 키보드에 반반한 마우스, 얇디얇은 모니터까지. 게다가 이 영롱한 사과는 뭐죠? 와우, 맥이라뇨 쌩님. 근데 우리 솔직해져 봅시다. 컴퓨터가 아무리 좋아져도 몰래 유튜브 보고 게임하고 그러는 건 똑같죠. 후! 이따 쉬는 시간에 세곡 조지실. 탑 투 코인 노래방.
세상에, 코인 노래방이 학교 안에 있다고요? 오호라! 비주얼을 보니 오락실 가면 꼭 있는 코너부스랑 똑같이 생겼군요.
Hmm.
수업시간 동안 쏟아지는 어려운 개념들에 스트레스 왕창 받다가도 쉬는 시간에 노래 한번 부르고 오면 싹 풀리겠더라. 게다가 옆에는 당구대랑 펌프까지 있다는데 여기 학교 맞지? 후! 급식으로 곤충이 나온다고? 탑 원! 곤충 급식! 여러분, 비상입니다, 비상! 식용 곤충으로 만든 음식이 급식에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저 입시덕후가 곤충 급식을 먹어봤다는 한 학교에 연락해 후기를 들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맛있게 먹은 친구들도 있었고 꺼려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동충하초라는 재료 자체가 생소하다 보니 신기해하는 친구들도 많았고요. 급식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호!
Hmm.
메뉴는 돈가스, 어묵, 탕수육 등등 재료를 모르고 먹는다면 괜찮은 비주얼이긴 하네요. 게다가 몸에도 좋은 미래식량이라고 하니 너무 기대된다. 난 양보할게. 후! 참 요즘 학교에는 별게 다 있네요. 어떤 학교엔 복층 교실에 양치 교실까지 있다는데 나만 알고 있는 요즘 학교의 특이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줘요. 그럼 구독하시고 학교 가요 여러분. 빠이! 평소에 학교 생활하면서 진짜 궁금했던 주제나 입시 덕후가 다뤄줬으면 하는 게 있었다면 댓글이나 인스타 디엠으로 보내주세요. 제가 빅데이터와 팩트로 무장해 알려드립니다.